솔로, 나한테 남은 솔로 기간 하, 한 일, 일 년? 왜 나, 나만 갖고 그러냐고. 왜, 왜, 나, 나, 내, 내 캐릭터만 갖고 가, 갈구냐고. 어? 신이 나를 만들 때. 어, 이거 재밌겠다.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 신이 나를 만들 때. 취한무드등. 갑자기 보니까 하고 싶어지네. 학점을 적당히, 과제도 적당히, 팀프론도 적당. 억 쏟았네. 과거의 악몽이 떠오른다. 음흉한 레벨? 일 렙. 순수 그 자체지. 레벨 일. 세상 순수하다. 음. 그 누구보다 순수하다. 어머, 야동이 뭐예요? 전 아무것도 몰라요. 봤냐 얘들아? 내가 이렇게 순수해. 내가 이렇게 순수하다고 얘들아 알겠냐? 본명으로 해야 된다고? 본명으로 해도 똑같아. 이뻐. 봤냐? 내가 이렇게 음흉함이 없어.
오, 그러셨어요?
당신의 가격표. 취한무드등의 가격표. 한 일억? 가격표 팔십.
Oh my, oh my god! Oh my fucking god!
솔로, 나한테 남은 솔로 기간. 이거는 실명 가야 돼. 하, 한 일, 일 년?
You serious?
일단은 백 살까 <laughs> 얘들아, 일단은 백 살 경축. <laughs> 일단, 일단 백 살 경축. 남은 솔로 기간 팔십 년 십일월 이십구일이지. 백 살까지 살고 나서 죽어. <laughs> 죽어. 남은 솔로 기간의 이유가 이러고 죽어서야. <laughs> 이러고 죽어서 이제 솔로고 뭐고 시체가 돼.
취한 무드등으로서 어? 나도 언젠가 우결이라던가 그런 게 되겠지. 있습니다. 뭘? 어? 한 달 내에 우결 가는 건가? 이렇게 또 한 달 만에 우결을 가서 컨텐츠를 뽑고 달달해지는 건가? 십 년 후에 내 이름을 초록창에 검색한다면, 그러면 십 년 후면은 백만 유튜버 취한무드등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백만 유튜버 취한무드등 뭐라고 나올까나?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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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무드등을 국회로! 무드등을 국회로 보내라! 얘들아, 이게 내 아이큐다. 어? 얘들아, 허경영 몰라? 내가 너무 똑똑해서 너희가 날 이해 못하는 거야. 나의 연애 재능. 초고교급 로맨티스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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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팔십 년 동안, 근데 왜 팔십 년 동안 솔로인 거지? 오! 아! 취한무드등으로. 취한무드등은 이십구 일 후에 우결한다잖아. 자신으로서 간다. 나 자신 연애 재능. 그렇구나. 앞으로 팔십 년 동안 연애를 하지 못하니까 점수를 매기지 못하는구나. 아하. 멘탈 진단서. 지금 제 멘탈을 진단해주세요. 예. 내 멘탈 보여주세요. <laughs> 어, 의리가, 의리 어디 갔어? 의, 의리, 내 의리 어디 갔어? 어. 야, 그 와중에 집중력은 졸라, 공감 능력 어디 갔어? 아니, 연애 능력 어디 갔어? 상기 환자는 분노 조절, 욕구 억제 항목과 공감 능력에 추정하건대 사이코패스 기질이 다분할 것으로 사료됨. 격리 요망. 아, 아니야, 오해다. 아니, 뭐야. 사이코패스 테스트. 야, 아까 나보고 뭐? 사이코패스? 이걸로 확인하면 된다. 어두운 숲속에서 당신의 바로 앞에 정자가 있습니다. 우두커니 정자를 바라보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 무언가 슥 지나갑니다. 지나간 것은 무엇일까요? 어, 두 번째 정자요.
<laughs> 뒤에서 무언가 슥 지나갔다. 이성, 헤헤. 당신은 목이 말라 자판기를 찾았습니다. 신기하게도 자판기 안 음료수에는 어떤 상표도 없었습니다. 당신이 뽑은 음료수의 색은 무엇일까요? 제가 뽑은 건 콜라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은색입니다. 어두운 방 안에서 당신은 홀로 있고 밖에서 살인마가 칼을 든 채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방어할 것이 아무것도 없기에 숨기로 하였습니다. 어디에 숨을 건가요? 이거는 창문에 숨어야 돼. 아, 여차하면은 딱 창문 밖에 숨었다가 딱 들어온다? 이 새끼하고 잡아서 바로 던지는 거임, 밖으로. 당신은 십 년 동안 증오한 사람을 마침내 죽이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칼을 사러 간 당신 앞에는 오천 원짜리와 오만 원짜리가 놓여 있었습니다. 당신은 망설임 없이 오천 원짜리 칼을 골랐습니다. 그 이유는? 싸서요. <laughs> 싸잖아. 굳이 오만 원짜리를 써야 돼? 아이, 싸잖아. 어? 영 점. 당신은 사이코패스 지수 제로, 청년 결백, 순진무구. 얘들아 봤냐? 순진무구해. 완결무결한 마음 따뜻한 사람입니다. 타인의 강한 고, 대한 공감 능력이 매우 뛰어나고 다른 사람의 고통이나 곤란한 상황을 절대 지나치지 못하는 이타심 또한 가득합니다. 봤냐? 삼 번. 숲속에 지나가는 물체의 구십칠 퍼센트는 들짐승, 낙엽, 귀신을 택했다고 합니다. 단 삼 퍼센트만이 이성 혹은 개를 골랐다고 하는데 전과를 지닌 사람들은 주로 범죄의 대상인 이성을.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야! 아니야! 어! 아니에요! 개소리 하지 마세요! 아니, 몰아가지 마세요! <laughs> 호호. 사 번 자판기 문제. 자신의 현재 감정의 색깔을 고른다고 합니다. 그러면 나 콜라 검은색이었으니까 내 감정이 지금 졸라 검다는 거야? 오 번 살인마 문제. 사이코패스는 문 뒤에 숨어서 칼을 뺏은 후 상대를 공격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laughs> 야, 야, 나도 창문에 숨어다가 밖으로 던져버릴 생각했는데? <laughs> 야, 나도 사이코패스.
딱 들어온다?
야, 나도! 육 번 칼 문제. 보통 사람들은 누군가를 죽여야 하는 상황에 칼을 사러 왔다면 비싼 칼과 사거나 가격은 상관, 상관하지 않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몇몇 사이코패스는 싼 칼을 사서 더 괴롭게 죽이겠다는 답을 해 많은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아, 나 사실 사이코패스인가? <laughs> 어? <laughs> 나 사실 사이코패스가 맞나?